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둑최고수입니다. 오늘은 한게임 바둑 구단전 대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판은 흑번으로 두어가 보겠습니다. 붙임하고요. 삼삼에 들어가 볼까요? 갈라치기는 가장 무난한 수법 중에 하나인데요. 전체 흑 모양을 지워가겠다는 얘기고, 백은 막아두고 날일자 정도 두는 게 많이 두어지는 포석이고요. 뻗어두는 것도 많이 두어지는 형태죠. 날일자 정도 가서 일단 살려놓고, 백은 좌변 쪽을 벌려둘 수도 있고 귀 쪽을 굳히면서 운영을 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바로 그냥 압박을 하겠다는 건데, 일단 젖혀 이어서 실리를 좀 차지해 놓고요. 날일자로 받아둘 수도 있고 이쪽을 받을 수도 있는데 바로 여기로 왔어요. 일단 붙여서 응수타진을 한번 해보자고요. 넘어가는 수가 좀 남아있기는 하죠. 당장에 끊어서 싸워갈 수도 있고, 뛰어들어서 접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붙여가고요. 뒤쪽을 튼튼하게 지켜놓고 백은 이도를 압박을 하겠다는 얘기네요. 들여다보고 빠져나갈 것이냐 그냥 뛰어갈 것이냐인데, 하나 들여다보고 빠져나가겠습니다. 백도 뛰어나가겠죠. 구자를 하나 둘 수도 있어 보이고요. 그러니까 여기를 들여다봐서 끊는 수를 방어를 하겠다는 뜻인 것 같거든요. 그래도 흑은 이어놔야 됩니다. 여기가 이제 급소 자리이기 때문에. 자, 차단하고요. 그러니까 하변 쪽을 일단 막아놔야 전투가 되기 때문에 흑도 뭐 중앙 쪽 빠져나가더라도 이 자리는 막아놔야 되고요. 하나 정도는 뛰어나야 될 것 같아요. 막히는 거 자체가 조금은 아픈 자리이기 때문에. 백도 지금 틀어 막아갈 수 있는 형태이기는 한데 이쪽을 하나 들여다보고요. 뻗어갑니다. 차단을 해서 압박을 해야겠죠. 막아가고요. 그렇게 두면 일단 중앙 쪽을 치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귀 쪽을 뛰어들어오는 게 좀 남아있기는 하네요. 날일자까지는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계속해서 일단 따라가겠습니다.
여기는 끊기면은 너무 아픈 자리라서 일단 받아놔야 될 것 같고요. 자, 중앙 쪽을 일단 가르고 나가겠습니다. 자, 붙여서 공격을 하고요. 백은 이 도를 좀 포기를 하면서 이제 좌변 쪽 땅을 키워가겠다는 뜻인데요. 일단 늘어서 받아두겠습니다. 왜냐면 흑도 지금 살아나야 되는 형태라서 손 빼기에는 쉽지 않아 보이고요. 이 자리도 지금 집으로 아주 좋은 자리죠. 자, 좌변 쪽을 하나 들어가 볼까요? 자, 날일자 정도 가서 붙여가는 수도 노리고 전체적인 백돌을 좀 공격을 하는 거죠. 요렇게 받아도 되겠는데요. 지금은 물론 이어서 받으면 두텁기는 한데 여기를 구자로 받아두면 다음에 끊는 수가 강력하거든요. 자, 반발해 보겠습니다.
백도 빠져나가면은 단수치고 뚫어갈 수가 있어가지고 이 하변의 백돌이 좀 위험해질 수 있거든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냥 손을 빼버리는데, 자, 일단 구자 정도 두어가서 압박을 한번 해보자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연결한다면은 그냥 하변 쪽 끊어가지고 제압을 하고요. 중앙이 여전히 빠져나가는 맛이 있기는 한데 어제 뚫어갔을 때 백도 약하기 때문에 당장에 뚫기에는 쉽지는 않아 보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 남았습니다.
일단 막아갑니다. 그거는 일단 찝어서 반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빠져두고, 왜냐면은 백이 연결해 가게 되면은 흑이 좀 위험해질 수가 있어서 일단 차단을 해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젖혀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앙 쪽을 막아가가지고, 근데 중앙의 백이 지금 살 수 있나요? 중앙이 좀 위험해 보이긴 하는데 여기를 나가서 싸우겠다는 얘기예요. 단수 하나 치고, 지금은 사실 뚫어갈 필요가 별로 없죠. 흑 입장에서는 이 돌만 살려내면 되는데, 뭐 그렇다면 그냥 호구 정도만 쳐도 될 것 같아요. 굳이 뚫어가지 않아도. 사실 지금의 장면에서 흑 입장에서는 욕심부릴 필요가 없거든요. 이 돌만 살면 되기 때문에. 한 칸 정도 뛰어나가가지고 일단 모양을 갖춰 가겠습니다. 근데 지금 문제가 중앙 쪽이 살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중앙이 살아야 되는데 흑 입장에서는 꽤나 탄력이 좋은 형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백이 잡으러 오기는 해야 되는데 자체적으로도 탄력이 꽤 좋은 형태예요. 그래서 백이 좀 쉽지는 않은 형태인데 이수도 지금은 잡으러 오겠다는 얘기거든요. 일단 근거 자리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약간은 악수더라도 사실 흑 입장에서 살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들여다 봐가지고 확실하게 살아두면 되겠죠. 여기까지 교환해놓고 날일자 정도만 가겠습니다. 뭐 눈목자까지 가도 상관은 없는데 일단 좌쪽을 다 잡은 형태이기 때문에 적정선에서 지켜가기만 하면 될 것 같거든요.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막아둡니다.
지금 상황에선 그냥 막아도 될 것 같은데요. 왜냐면은 귀 쪽을 어느 정도 살려주더라도 다음에 상변을 벌려갈 수가 있으니까. 지금 상변 벌려두는 자리도 워낙에 좋아서 그러니까 적정선에서 살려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두 칸 정도 두어가서 흑 입장에서는 이 자리가 워낙에 좋다는 얘기죠.
마지막 하나,
백이 이제 승부수를 들어오는데요. 요거는 아래쪽으로 받아도 되고 일로 받아도 되는데 일단 위쪽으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잡으면은 이제 돌려쳐서 건너가는 식으로 두겠다는 건데 뭐 그래도 잡아둬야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이제 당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제 귀 쪽을 끊어 잡는 정도거든요. 그러면 어차피 이 상변 쪽으로 또 파고들 수 있는 형태니까 누목자 정도 가서 자, 계속해서 파고 들어갑니다. 여기는 받아야죠. 여기는 요석이에요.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중앙 쪽을 일단 살려보겠다는 얘기인데 이게 살아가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백 입장에서 노려볼 수 있는 게 이 우하귀 쪽을 다 잡으러 오는 걸 노려볼 수는 있거든요.
승리를 축하합니다.
근데 사실상 지금은 이 좌 쪽에서 너무 크게 들어가 버렸죠. 형세를 보면은 삼십오 집 이상 차이가 벌어져 있는 형태고요. 자, 복귀를 한번 해보면은요. 여기를 바로 날일자 씌워오기보다는 손 빼는 식으로 가는 게 좋은 형태인데 너무 이른 타이밍에 씌워온 것 같고요. 근데 지금도 이제 날일자로 받아두거나 이쪽을 지키는 게 정수인데 보통은 이제 날일자 정도 두고 손 빼는 식으로 많이 두어가는 편이죠. 실전에는 흑돌을 바로 압박을 왔고, 그리고 지금도 그냥 이런 식으로 씌워가지고 정리를 하게 되면 흑도 손을 빼야 될 것 같거든요. 물론 이도로 이제 움직여가면은 백도 막아서 싸울 수 있기 때문에 씌우는 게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은데요. 이것도 지금은 좀 백이 악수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둔다면은 그냥 여기를 둬서 나중에 이제 찝어가는 수를 노리면서 두어가는 거죠. 요 정도가 보통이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실전은 흑이 너무 두터워지는 형태라서 백이 좋지 않아 보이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차단을 했을 때 백이 받기가 좀 껄끄럽죠. 사실 여기서 이제 흑이 치고 나갔는데 뭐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단수 치고 뭐 이렇게 붙여 나오더라도 이렇게 이제 끊어가서 요것도 이제 흑이 가능해 보이고요. 뭐 실전하고 거의 비슷한 형태로 봐야겠죠. 요런 거는 지금 굳이 교환을 할 필요가 없고요. 오히려 이제 흑돌이 좀 두터워지는 느낌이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중앙에 백돌 한 점이 잡혀버리게 되니까 이 흑돌이 굉장히 두터워지는 형태가 됐고요. 이 자리가 급소 자리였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이쪽을 하나 받아주고 공격을 하는 식으로 두어갔다면은 백도 충분한 형태인데, 반대쪽으로 오게 되니까 이 돌이 약해지면서 좀 곤란해졌죠. 바둑 자체가. 그리고 지금은 여기 들여다보기보다는 요런 데를 이제 붙여가서 여기 두면 이제 끊는 식으로 접전을 했어야 되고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단수 치게 되면 있고, 뭐 빠지면은 잡아두더라도 이런 식으로 싸워가면은 흑도 좀 엷은 형태거든요. 자, 그런데 실전에는 일단 여기 끊어가는 수가 꽤나 강력해졌고, 그리고 지금 여기도 지금 백이 무리수죠. 이렇게 두게 되면은 당장에 끊어놓고 뭐 단수 치고 젖혀가기만 하더라도, 왜냐면 여기 받아야 되는데 이거는 하변 쪽 살아가기가 어렵거든요. 실전을 보면은 결국에는 여기 나가지 못하고 손을 뺐는데 하변이 끊겨버리면서 손해를 많이 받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결정타가 됐는데, 이 장면에서 일단 여기를 끊어서 수상전을 하는 것은 밀고 들어가서 백이 잡혀요. 그래서 이제 백도 여기를 끊어야 되는 건 맞는데 이어서 뒀어야죠. 막으면은 그때 끼워 있고 여기를 끊은 다음에 빠져나가면은 이 싸움 자체는 흑도 쉽지가 않아요.
서로 간에 좀 어려운 형태 같은데, 물론 흑도 붙여서 버텨갈 겁니다. 근데 이 형태 자체는 뭐 자체적으로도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은 거의 사는 형태는 나올 것 같거든요. 여기를 이제 찔러서 버텨야 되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두게 되면은 흑이 중앙을 탈출할 수는 있지만은 여기가 선수가 되면 결국에 이제 두 집은 나는 형태가 되니까요. 근데 이제 실전 같은 경우는 단수가 선수로 들어가지고 이 싸움 자체가 백이 너무 곤란해지는 형태고, 사실 이제 이 흑돌이 살고 나면은 백 입장에선 집으로 대책이 없죠. 여기서 우상 쪽에서는 흑이 좀 깔끔하게 처리를 한 것 같고요. 백이 이제 바둑이 불리하니까 버팀수로 두어왔는데, 사실상 우상귀 쪽을 아무리 깨더라도 상변이 무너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집 차이를 감당할 수가 없고 여기서는 살릴 수가 없죠. 근데 이 장면에서 사실 여길 들어오게 되면 여기 찌르는 게 선수고요. 자, 이런 걸 둔 다음에 먹여치고, 여기는 먹여칠 필요 없겠네요. 그냥 이렇게 이제 붙여가가지고 이거 두고 빠지게 되면은 결국에 이어야 되거든요. 그때 있는 수가 선수라 여기 둘 때 빠지면은 살아있는 형태고요. 사실 이제 우상 쪽은, 그러니까 우하 쪽이죠. 우하 쪽은 큰 문제는 없는 것 같고, 이 바둑은 이제 중앙전에서 음, 백이 조금 무리수를 두면서 어, 결국에는 다 잡히면서 승리를 거두는 그런 바둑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한 게임 바둑 구단전 준비해봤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멋진 바둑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추석 명절 보내세요.